확인합니다. 확인하세요. B 빼기 A가 일이에요. B 빼기 A가 일이면 일, B 빼기 A가 일이면 일분의 일 붙일 필요가 없죠. B 빼기, 자, 야, 무슨 이야? B 빼기 A가 일, 분자도 일, 일분의 일이잖아. 붙일 필요가 없는 거야. 아, 그러면 바로, 아, 이게 앞에 붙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일분의 일 붙일 필요가 없구나. 그러면 그대로 N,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바로 찍는 거야. 어, 얼마나 수월합니까? 수월하죠. 이해하시죠? 그럼 이제 어, 이걸 가지고서 문제를 이제 풀면 되는데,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N, 뭐 예를 들어 십까지 에이케이를 구해라 라고 한다면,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자, 에이엔, 에이엔, 에이케이, 자, 이렇게, 자, K와 K, K분의 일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에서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하면 저번 시간에 이렇게 착착착 지어지는 거 기억나시죠? 계산이 될 거고요. 자, 지금 이제 이 문제 마무리는 뭐냐? 마무리는 일부터 n까지, n까지 에이케이분의 일이었어요. 역수죠. 여러분, 그러면 이게 에이엔이라면 역수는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k가 되겠네요. 자, 요렇게 요거 역수, 역수취해서 에이케이 넣어줬죠. 그리고 자연수 제곱의 합, 자연수의 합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대표 유형이에요. 아주 대표 유형. 자, 요지는 뭐냐? 요지는 뭐냐? 아, 에스엔을 통하여 에스엔이라는 합공식을 통하여 제 n항을 뽑아 푸는데, 다시 한번 제 몇 항을 뽑아 푸는데, n항을 뽑아 푸는데, 내가 이 n항을 몇 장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둘째 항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맞죠? 사용할 수 있으니 여기에 에이원은 에스원은 에스원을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어, 둘째 항부터 음, 둘째 항부터 쓰는데, 사실 이 문제는 말이야, 에이원이랑 자 에스원을 통한 에이원이랑 여기서의 에이원이랑 같으니까 그대로 그냥 에이케이 해줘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부분분수꼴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거의 마지막인데, 자, 몇 분으로 가냐면, 자, 이백팔십삼 쪽에 백십 번 내용으로 갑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 자, 이백팔십삼 쪽에 백십 번 내용이 되는 건데 무슨 내용이냐? 백십 번 내용은 시그마 k는 일부터 뭐 구십팔까지 루트 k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요런 상황이에요. 자, 이거 계산해달라 이거죠, 그죠? 쉽게 얘기하면 저거 그냥 수열합을 계산해달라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합니다. 루트 더하기 루트는 계산하기가 매우 곤란한 상황이에요. 루트 더하기 루트, 루트 플러스 루트는 계산하기가 상당히 애로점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대개는 루트 더하기 루트가 나왔을 때는 유리화, 유리화를 통해서 루트 빼기 루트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루트 빼기 루트로. 그래서 보자마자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이게 루트 더하기 루트인데 이걸 루트 더하기 루트가 계속 나와요. 자, 루트 더하기 루트, 루트 더하기 루트, 루트가 쭉 엄청나게 나와. 그러면 계산이 불, 불가능하니까, 힘드니까 이거를 뭘 통해서, 유리화라는 내용을 통해서 루트 마이너스 루트로 바꾸자. 루트 빼기 루트로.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자, 이거 지금 이, 이와 같은 분수식을 간단하게 유리화를 합니다. 자, 간단하게 유리화해주면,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구십팔까지에다가 루트 k 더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일로 유리화가 될 거예요. 여러분 유리화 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음이 되게 편하네요. 자, 일 넣어보자. 자, 그대로 일 넣어보는 거야. 자, 일 넣어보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고요. 자, 이게 첫째 항이죠. 그 다음 둘째 항은요. k에 일을 대입해서 첫째 항 있으면 이를 대입해서 둘째 항을 구하시면 돼요. 자, 둘째 항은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될 거죠. 삼이 되겠죠. 그럼 이제 조금만 더 써, 써, 써봅시다. 삼 대입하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사. 그 다음은, 그 다음 항은요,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오 하여 땅땅땅. 이걸 뭐 구십팔 개 쓴 거야? 불가능하잖아. 그래서 약간 그냥 생각하고 구십팔까지 대입하면 구십칠 차 구십칠. 자, 이거 좀 보기 좋게 이렇게 해줄까? 자, 봐봐. 자, 일 대입, 이 대입, 삼 대입, 사 대입이면 어느 정도 썼으니까 땅땅땅 해놓고 구십팔까지 넣을 거야. 그러면 구십팔까지 넣기 전에 바로 앞에 구십칠부터 넣는 것도 좋아. 구십칠을 넣으면 루트 얼마냐면 구십칠, 구십칠 넣어주면 구십구 마이너스 루트 구십팔이 되고 마지막에 구십팔까지 대입하죠. 그럼 구십팔까지 대입하면 루트 백 마이너스 루트 구십구가 된다고. 우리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내가 더하고자 수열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 이것도 저번 시간에 얘기했을 건데, 지워지는 규칙이 일정하면 생략이 되어 있더라도 따라달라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냐? 자, 규칙 잘 봐요. 루트 삼이 하나, 둘 건너뛰고 지워지고, 루트 사도 하나, 둘 건너뛰고 지워져요. 루트 오도 하나, 둘 건너뛰고 지워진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쫙 봤을 때 요 루트 이는 지워질 건너지가 없죠? 어, 루트 이 남아있는 거고, 루트 육도 말이야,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루트 육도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대로 하나, 둘 건너뛰고 지워주고, 루트 구십구도 하나, 둘 건너뛰고 지워주죠. 자, 이제 그래서 같은 규칙에 맞게 지웠고요. 지금 상황이 앞에서 두 번째 항, 자, 요렇게 두 번째 놓여있는 숫자가 남았다면 뒤에서도 몇 번째? 뒤에서도 뒷방향으로 두 번째에 놓여있는 숫자가 남는다. 이게 안 맞으면 안 되겠어요. 앞에서 두 번째 항, 앞에서 앞쪽으로 두 번째 숫자가 남았다면 뒤쪽으로도 두 번째 숫자가 남아줘야 돼요. 만약에 앞쪽에서 맨 앞에서 남았다면 뒤쪽에서도 맨 뒤에서 남아야 돼요. 규칙이 있습니다. 이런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자, 계산해주면은 자, 맨 뒤에 루트 백은 십이니까 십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이죠. 유리화를 통한 문제죠. 자, 보니까 유리화를 통한 규칙성에 맞게 지워지는 수열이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백팔십사 쪽. 음, 좋아요. 이백팔십사 쪽에 등차와 등비의 곱의 꼴 안 할 겁니다. 음, 이거는 지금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의 곱의 꼴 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백팔십육 쪽에 분수열 안 할 겁니다. 과감하게 지키세요. 과감하게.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 수열을 마무리가 된 겁니다. 수열이 마무리된 겁니다. 그래서 음, 자, 이백팔십구 쪽에 구 쪽부터 해서 음, 이백구십일 쪽까지가 숙제예요. 자, 숙제 말씀드릴게요. 자, 숙제는 너희, 너희들이 페이지로는 이백구십일 페이지.
자, 여기, 여기까지의 어, 자잘한 문항들도 다 푸세요. 음, 작은 문항들, 새끼 문제들도 어, 과- 어, 빠짐없이 풀어, 풀어오는데, 풀어오는데, 어느, 어느, 어느 걸 제외하느냐? 자, 제외되는 문항 말씀드립니다. 제외되는 문항. 자, 페이지 이백구십 쪽에, 자, 페이지 이백구십 쪽에 구 번, 십 번 제외하세요. 지금 풀 이유가 없습니다. 나중에 배우면 또 풀리겠, 풀릴 거니까. 아직 덜 배웠어. 아직 덜 배웠어. 그래서 이백구십 쪽에 구 번, 십 번 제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백구십일 쪽에, 자, 이백구십일 쪽에 십육 번, 그 다음에 십칠 번. 이것도 지금은 못 풀어요. 음, 나중에 좀 더 배우면, 좀 더 배우면 뭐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문제 제외하고는 여러분에게 어, 교재를 숙제로, 자, 몇 쪽까지냐면 이백구십일 쪽까지가 숙제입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숙제하고 그 다음에 모르는 문제를 단체 카톡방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에게 이제 어, 뭐 소, 좀 약간 좀 원활한 음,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각 반마다 카톡방을 개설을 했는데 그 카톡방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할 겁니다. 뭐 문제의 질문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내용을 뭐 공지사항을 간단하게 준다거나 뭐 이런 상황 상황에 맞춰서 단톡방 이용을 좀 적극적으로 할 계획이니까 단톡방을 좀 잘 활용을 좀 해, 해달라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월요일인데 이제 다음번 수업이 금요일이죠. 금요일인데 자, 금요일까지 숙제를 해 오시는데요. 음, 금요일까지 해 오시는데 문제가 좀 안 풀릴 수 있습니다. 그죠? 문제가 약간 좀 응용이 된 문제거나 이게 일반 시중 교재라서 음, 선생님 프린트가 아니, 아니라서 일반 시중 교재라 난이도 면이나 뭐나 약간 뒤죽박죽인 사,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난이도 갑자기 막 훅 뛰거나 훅 어려워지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안 풀리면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어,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문제 안 풀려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어, 문제가 뭐 아무것도 안 풀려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근데 대신에, 대신에 내용은 정확하게 다 암기해 놔야 돼. 오늘 강의한 내용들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은데 하나하나 일일이 물어봤을 때 내용 모른다, 공식 모른다, 그럼 나중에 진짜 혼날 줄 알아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어, 여러분이 이제 뭐랄까, 음, 질문을 좀 처리해, 어, 올려주면, 올려주면 제가 이제 그 질문도 어, 동영상으로 좀 찍어서 여러분에게 좀 제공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할 계획이 있습니다. 일주일이라고 했는데 이 비대면 수업이 일주일일지 이 주로 갈지 삼 주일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더 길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어 보이는데 어쨌거나 어, 최대한 어, 대면 수업 못지않은 어, 집중력을 여러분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수고하셨습니다. 음, 여기까지.